야, 이거 다 불었네.
천천히 드시오. 참, 배들 고프신.
어, 수고했어.
어, 예, 사장님 안녕하세요. 예.
어, 오늘 일당 나왔어.
예, 네, 감사합니다.
넘진이 그리고 호나.
아, 피곤하다. 아.
어, 대국남아! <laughs> 신경 써서 좀 더 넣었어.
가자, 정리해.
사장님, 이, 이 너무 페이가 적은 거 아니에요?
요새 누가 트로트를 듣나? 고마운 줄 아셔야지.
Just you know why.
이천십사 년 트로트의 전성시대가 온다. 지금까지의 트로트는 잊어라. 트로트의 화려한 부활을 위한 뽕익인간 프로젝트 트로트엑스. 트로트의 열정이 넘치는 사람은 물론 록, 댄스, 힙합, 발라드 등 트로트를 재해석할 수 있는 솔로, 그룹 모든 뮤지션들 지원 가능. 총 상금 오억 원 상당의 우승 혜택. 트로트를 부활시킬 당신을 기다립니다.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.
Music makes one. Mnet.